미군 특수부대가 엑설런스라는 이름으로 공식 홈페이지에 게재한 군 홍보 영상물입니다. 해당 홍보 영상물은 타이완 육군 특전부대와의 합동 군사훈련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타이완 특수부대가 미군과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곳은 합동 군사훈련이 실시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군사 마니아들은 쏟아지는 낙하산비의 장엄한 모습에 감탄하며 이 희귀한 순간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여념이 없습니다.
我刚才有就是拍很 多那个跳伞的，有时候连拍的话，一次一次拍起来就是有时候上千张了。
我觉得很厉害，因为他们国军训练的真的是很很棒。
이날 합동 군사훈련에 참가한 미 특수부대 오디에이, 일명 알파팀은 주로 오키나와에 주둔해 있으며 매년 한두 차례 타이완 육군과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날 합동훈련에 참여한 타이완 특수부대는 육군 고공 특전부대, 일명 량산부대 소속입니다. 량산부대는 미군과 함께 강화훈련 외에도 산간, 해상에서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합동훈련은 공중 강하 능력을 대폭 향상시켰을 뿐만 아니라 양국의 군사협력에서도 더욱 견고해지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